장수사과, 농약사과, 오리지널 농약사과, 고독성 농약사과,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 안녕하세요, 각골의덕천입니다. 자, 어제 제가 동양종 꿀벌에 비오투를 넣습니다. 오늘 정도면 비오투가 활성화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왜냐면 요즘엔 좀 따뜻하고 요놈들을 어제 엄청나게 열을 내더라고. 근데 자꾸 열어보면 동양종 꿀벌은 도망을 가죠. 야, 습기 찬 거 보십시오. 여기까지 습기 쫙 찼습니다. 지금 이쪽이 지금 꿀벌이 자리를 잡은 곳인데 습기가 엄청나게 습기가 찼다. 자, 지금 벌통 입구에서 웅 하는 소리가 납니다. 선풍 작업을 하고 있다. 자, 이 좀 보온재가 안쪽에 들어가 있죠. 이쪽에는 보온재가 없다 보니까 습기가 위로 올라오는 겁니다. 좀 축축해요. 비오투. 야, 열기가, 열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어, 소비에 다 달라붙었어요. 아, 멋있, 멋있다고 그래야죠, 이거. 소비에 쫙 달라붙었는데 소비 한 장은 뺐어야 되나? 그죠? 딱 요만큼이 벌이 없어요. 그리고 여기서 요만큼이 벌이 없습니다. 요만큼 벌이 없고 여기서 요만큼 벌이 없고 나머지는 좀 벌이 다 찼어요. 자, 상단 쪽으로 지금 안에 보면 하얗게 집을 짓고 있습니다. 제대로 집을 짓고 있다. 아, 여기 요거는 기존에 있던 소비죠. 밥장으로 나눴는데 혓바닥 달아냈고, 아무튼 잘 적응하고 있다. 뭐 더 있어봐야 알겠죠. 뭐. 더 있어봐야 알 것이고, 비오투는 이제 이제 살 젖어가지고 안쪽에 보면 이제 약간 젖었어요. 달콤한 냄새가 납니다. 아직은 제대로 가스가 방출되지 않는 것 같다. 자, 반대편에는 제가 그냥 양봉 소초광을 그대로 넣어놨습니다. 넣어놨는데 얘네들 돌아다니고만 있고, 빨리 집 짓고 자리 잡으라고 제가 사양수를 틀어줬습니다. 여러분들은 빨리 집을 지어서 산란이 나가야, 산란을 해야 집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사양수를 넣어서 좀 빨리 집을 짓도록.
보면 이거 수분이 많이 맺혔죠. 이 얘기는 이게, 이게 사양수 때문에 그래요. 야네들 지금 사양수를 줬기 때문에 사양수를 먹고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. 그때 그 사양수를 우리가 전환시킨다 그러죠. 전환시키는 과정에서 엄청난 열을 냅니다. 그래서 그 사양수의 물이 습이 위로 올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런 경우는 빼주는 게 좋죠. 습이 이렇게 차면 벌들한테 좋을 일이 없습니다. 지금 야네들한테는 화분떡도 넣어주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화분떡을 하나 넣어줄까? 화분떡을 하나 넣어줄까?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자, 자, 그냥 다들려다가 이나미표 야생, 야생화 화분떡입니다. 이나미가 만드는 야생화 화분떡. 뭐 이나미 화분떡은 뭐 모르는 사람 없죠. 이미 검증된 화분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. 여러분들이 새끼나 기르라고, 어디 싸돌아다니지 말고 새끼나 기르라고. 이 한봉의 특유의 소리죠. 샥 하는 소리. 자, 이렇게 해서 어디 딴 데로 나가기 전에 화분떡 넣어줘서 새끼 기르라고. 그러면 온도 좀 올리라고 그냥 다시 덮어줄까요? 습기도 잡아야 되고, 그러니까 온도 올리라고 그냥 다시 덮어주고. 자, 여기는, 여기는 화분이, 화분이 많이 안 들어옵니다. 여러분들 동양종 꿀벌 제 봉장에 찾아왔으니까, 찾아왔으니까 화분떡 넣어주고 사양수 주고. 자, 저는 그 제, 제 영상에 보면 댓글에 그런 댓글도 있어요. 음, 벌들을 왜 훔쳐오느냐, 자연에서 훔쳐온다 그런 얘기죠. 근데 저는 아, 동양종 꿀벌을 한 번도 훔쳐온 적이 없어요. 동양종 꿀벌이 제 봉장을 알아서 기어 들어온 거지. 저는 다른 사람처럼 산에 가서 가져오지 않았다, 뭐 그 얘기 하는 거죠. 그래서 일단 저놈은 비오투를 넣은 지 어, 만 하루죠? 만 하루, 만 하루 맞죠? 만 하루 됐습니다. 자, 이 비오투 가지고 사람들이 뭐 낭충봉어 부패병에 뭐 비오투를 넣었더니 뭐 도, 도고를 나갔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보시라고, 야네들이 진짜 도고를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. 왜? 야네들이 들어온 날 제가 비오투를 넣어놨습니다. 그죠? 들어온 날 비오투를 넣어놨기 때문에 만 하루가 지나면 가스가 발생이 시작이 돼요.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보겠다 이거죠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오늘은 또 바로 옆에 있는 서양종 꿀벌을 한번 볼까요? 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. 보는 김에 한번 살짝 열어본다. 어이구 씨, 내려가 이 새끼. 새끼 꼬리로 세우고 그냥 내려가. 아씨. 그냥 자유자재로 그냥 왔다 갔다 하려고 요놈들 밀을 다 끌어올렸습니다. 밀을 다 끌어올려 가지고 비닐을 위로 올려놨습니다. 열은 굉장히 잘 내고 있고요. 화분떡도 잘 먹고 있고, 요놈들이 어, 지금 뒤에까지 많지는 않지만 뒤에까지 좀 밀려오고 있긴 합니다. 너무 크게 밀려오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제가 사양수를 틀어줄 때 이 한 라인, 이 한 라인이 전체가 틀어지기 때문에 야도 지금 습기가 많이 찼어요. 엄청난 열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미 부조가 확산됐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따로 보여줄 건 없고, 이미 부조 확산된 거는 봤으니까 야네들이 살아나느냐 못 살아나느냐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. 아이 새끼들 진짜. 들어가 들어가.
이미, 이미 장수 농약 농법에 노출이 돼서 얘네들은 부저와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계상이 올라가야 소비를 버리든가 어쩌든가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때까지는 다른 방법이 없고, 지금 얘네들 한참 이게 부저가 걸린 게 소비의 절반 이상이라면 버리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절반 이상이 아니고 일부, 뭐 그렇게 따지자면 십분의 일 정도? 십분의 일 정도 부저가 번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물론 이것도, 이것도 어 제가 작년에 경험한 바로 생각하면 비오투, 비오투 때문입니다. 비오투 때문에 잠깐 그 낭, 아, 아, 뭐죠, 뭐죠, 뭐죠? 부저가 잠깐 확산이 됐지만 지금 더 이상 확산을 안 하고 멈춰 있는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나머지 십분의 일의 그 부저 때문에 나머지 봉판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. 그렇게 되면 뭐 야네들 그냥 그대로 그냥 쭈그러들어 버리기 때문에 한 세대가 작살나 버리기 때문에. 근데 제 봉장에는 지금 소비 석장이 부저에 오염됐습니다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그 다음에 새소초 삼 번까지 그 뒤로도 쭉 오염이 된다고 봐야죠. 그래서 어, 계상이 올라가면, 계상이 올라가서 벌들이 태어나고 나면 그 다음에 소비를 버리려고 그냥 이 상태로 놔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장수사과, 농약사과, 오리지널 농약사과, 고독성 농약사과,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